사랑하는 성도님들, 오늘도 의미 있는 날이지요. 그리고 벌써 토요일이 되었습니다. 내일 아름다운 주의 날 기쁨으로 기대하며 주의 뜻 이루시기를 바랍니다. 칼럼 진행합니다. 주님은 언제나 웅크림 속에서 말씀드릴 때 응답하셨습니다. 삶이 숨가쁘고 가슴 터질 듯한 때도, 마음 쓰려 삶의 독한 회의를 느낄 때도, 위축되고 위축되어 마음 토하는 것조차 힘들 때도, 한없는 웅크림 속에서 말씀드릴 때도 주님은 다정히 말씀하셨습니다. 가슴에 와닿는 그 한마디 내적 언어 때문에 마음 따뜻해지고 소망이 생기고 식어운 눈에 눈물이 흐르고 마음이 씻어져 또다시 살기로 작정하고는 했습니다. 삶이란 참 단순했습니다. 살고 싶지 않을 땐 모든 것이 일순간에 정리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. 그러나 살기로 마음 먹으면 또다시 그런대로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나는 지금 믿는 것이 있기에 마음이 따뜻합니다. 피할 길 없고 삶이 너무 아플 때 가슴 저려하며 주님께 축 늘어진 심신으로 몇 마디 말씀드릴 때 그분은 언제나 푸근히 다가와 단문으로 대답하셨습니다. 그리고 그것은 저를 낙심과 부끄러움과 두려움 속에서 일으켜 세우고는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도 숨쉬고 살 수 있습니다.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, 이러저러한 일로 마음 쓸리고 아플 때 계실 것입니다. 살아있으면 됩니다. 우리 주님 바라보고 살아있으면 또 살만해집니다. 그러니 힘내서 오늘도 사시기 바랍니다.